안녕하세요. 혜연입니다. 자, 이 플로우코인이 12월 27일 날짜로 해킹 사태로 인해서 29일 날짜로 업비트에서 거래 유의 종목으로 지정이 되었는데 1월 2일 날짜 어제 저녁 시간으로 이 바이낸스에서도 결국 이 플로우코인이 유의 종목으로 지정이 되었습니다. 유의 종목으로 지정이 되면서 동시에 BTC 현물 페어 상폐 소식과 그리고 BTC 마진 페어 상장 폐지 소식도 동시에 발표가 되었는데요. 자, 그래서 어제 날짜 저녁 8시경에 플로우코인이 바이낸스 유의 종목으로 지정된 내용을 한번 보시면 이 당사의 상장 기준을 충족하지 못해서 상장 폐지될 위험이 있음을 유의하시기 바란다라는 내용과 함께 유의 종목으로 지정이 되었습니다. 특히나 가장 많은 물량을 가지고 있는 업비트 다음으로 많은 물량을 가지고 있는 게 바로 이 바이낸스였다 보니까요. 사실상 바이낸스가 유의 종목으로 지정이 되었다라는 건 업비트에서 유의 종목뿐만이 아니라 앞으로 상장 폐지가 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을 수밖에 없다라는 부분이죠. 그래서 오늘 오전에 이 플로우코인이 바이낸스에서 유의 종목으로 지정이 되면서 우리 홀더님들 굉장히 많이 놀라셨겠지만요. 이렇게 된 이상 앞으로 업비트에서 상폐 전에 반드시 매도로 정리를 하실 수밖에 없는 상황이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지금 플로우 토큰의 모든 물량들이 100%가량이 lockup이 해제가 되어 있습니다. 99.72%가 lockup이 해제된 플로우 토큰이다 보니까 결국에는 이 개발팀과 이 플로우 토큰을 투자한 투자자들의 물량 그리고 재단의 물량까지 가장 많은 물량을 가지고 있는 업비트와 바이낸스에서 모두 유의 종목으로 지정이 되면서 상폐를 앞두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요. 한 번에 물량 정리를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결국에는 이 재단들이 가지고 있는 물량들이 앞으로 물량 정리하기 위한 흐름이 나타날 때 우리 홀더님들도 매도에 대한 준비를 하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는데요. 자, 실제로 이 재단들은 많은 물량을 매도하기 전에 이 재단의 지갑 주소에서 외부 지갑 주소로 이체를 하게 됩니다. 그리고 한 달 동안 많은 물량들을 전송을 하는, 즉 지갑 이동을 하게 되면서 매도에 대한 흐름이 나타나게 되는데요. 이 재단뿐만 아니라 많은 고래들도 지갑 이동을 하게 되면 매도에 대한 준비가 시작이 되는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고래 지갑에서 며칠 동안 많은 물량들이 옮겨지기 시작을 하게 되면서 결국 매도의 흐름이 나타나기 때문에 재단들이 가지고 있는 물량들과 이 많은 세력들의 물량들이 앞으로 지갑 이동이 확인되는 순간 매도에 대한 준비가 시작이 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특히나 지금 바이낸스 거래소에서 이 플로우 코인이 거래 유의 종목으로 지정이 되면서 추가적인 폭락이 나온 모습입니다. 그러면서 한화로 계산했을 때 115원에 거래가 되고 있기 때문에 이 재단들도 결국에는 한 차례 거래량을 터뜨려서 이 가지고 있는 물량들을 일부 정리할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지금 보시면요.
이 바이낸스에서 유의 종목으로 지정이 되면서 추가적인 급락이 나오게 되면서 이 바이낸스와 가격 차이가 30% 이상 차이가 발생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이 플로우 코인을 가지고 있는 주체들이 물량 정리 흐름이 나타나게 되면요, 반드시 이 탈출 타이밍을 잡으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렇지 않으시면 최근에 제가 그로스톨 코인에 대한 탈출 타이밍을 잡아드렸는데 그 탈출 타이밍을 놓치신 분들은 현재 200원 초반까지 내려온 모습이죠. 12월 16일 날짜 방송 확인되시죠? 제가 이때 뭐라고 말씀을 드렸는지 잠깐 한번 들어보시면요. 거래 유의 종목으로 지정된과 동시에 이 건드려놨던 355원 부근까지 1차적으로 상폐빔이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큰 부분입니다. 자, 들으셨죠? 아직 그로스톨 코인이 상장 폐지 확정이 나지 않았을 때 12월 16일 날짜 오전 11시 30분 방송에서 거래 유의 종목으로 발표하면서 건드려놨던 이 355원 부근까지 1차적인 상폐빔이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큰 부분이다라고 방송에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차트 와서 보시면요. 제가 방송에서 말씀드렸던 날짜 12월 16일 날짜에 제가 1차적으로 상폐빔이 어디까지 나온다라고 말씀드렸어요. 355원 부근까지 나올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정확히 353원까지 고점을 찍은 모습입니다. 자, 그래서 이전 그로스톨 코인 방송 보여드렸듯이요. 이 플로우 코인도 앞으로 재단들의 물량들과 이 플로우 코인을 가지고 있는 주체들의 지갑 이동이 나타나게 되면서 결국 이게 매도에 대한 준비를 시작하는 거기 때문에 제가 플로우 코인에 대한 탈출 일정 안내를 보내드릴 건데요. 이 그로스톨 코인처럼 정확한 추가 폭등 시점을 한 차례 놓치시게 되면 추가적인 폭락으로 인해서 또 한 번의 피해를 보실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특히나 바이낸스에서 어제 저녁에 유의 종목으로 지정이 되면서 상장 폐지에 대한 언급이 나왔기 때문에요. 제가 보내드리는 이 매도 타이밍에는 반드시 매도를 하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아래 보이시는 번호 010-4305-6414 번호로 플로우라고 문자 작성해서 저한테 보내주시면 제가 정보 제공은 100% 무료로 해드리고 있습니다. 다만 아래 보시면 좋아요 버튼 보이시죠? 이 따봉 버튼 한 번씩만 눌러달라고 부탁을 드리고 있는데요. 제가 금전 요구 없이 보내드리는 정보들이기 때문에 아래 보시면 좋아요 버튼만 한 번씩 부탁을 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그로스톨 코인도 이 좋아요 버튼을 부탁을 해드렸는데 제가 보내드린 거에 비해서 이 좋아요 버튼이 많이 안 눌렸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반드시 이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12월 27일 날짜로 재단들의 물량 이동은 이미 시작이 되었고요. 27일 이후로 현재 멈춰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매도에 대한 준비를 사실상 들어갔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정확한 추가 폭등 시점과 세력들의 매집 분석 자료 그리고 매수 매도 타이밍 보내드릴 거기 때문에 아래 보이시는 번호로 플로우라고 문자 보내주셔서 플로우에 대한 앞으로 탈출하실 수 있는 일정 안내 받아가시면 되겠습니다.